게임 캡처에서 화면을 바꿔드리면 화면이 띵 하고 나오는데 여기 티어 왜 이러죠? 아니 잠깐만, 여기 티어 왜 이래? 뭐야? 족발과 보쌈 중에 어떤 게 더 좋냐라고 물어보면 솔직히 보쌈이 더 맛있는 것 같아. 보쌈이 훨 낫지. 족발은 아 뭔가 애매해. 적당히 먹었으니까 롤해야지. 아 근데 나도 이거 랭크 <laughs> 올려야 되는데 이거 랭크 언제 올리냐? 올려야 되는 게 태산이네. 어우, 랭크 이거 다 언제 올려? 계획인데 이틀에 한 번 꼴로 시참, 이틀에 한 번 꼴은 혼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할 거라서 저번 가장 최근 롤 방송이 시참이었기 때문에 아마 오늘은 혼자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 답, 답. 사미라의 블랭의 야스오 미드의 오공 정글? 나쁘지 않네? 근데 어, 아, 아, 아! 아이 어떤 놈이야 씨. 아 나쁘지 않다라고 딱 얘기하는 순간 끊기는 거 뭐야? 뭔데 이거? 실화인가? 하... 미드. 이번 판도 다찌나는 거 아님? 에이 설마. 아 오케이. <laughs> 아 짜증나게 하네 오늘 진짜. 어, 왜, 왜 이러지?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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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자꾸 다찌가 나지 아까부터? 이거 뭐 문제 있다. 뭐 문제 있다. 이거 한 번 더 그러기만 해봐 아주 그냥. 나 화내. 어? 한 번만 더 해봐. 아, 아 미드. 빰빠라빠라빠빠빰. 자, 여기서 화면 바꿔주고 게임 캡처에서 화면을 바꿔드리면 화면이 띵 하고 나오는데 여기 티어 왜 이러죠? 아니 잠깐만, 여기 티어 왜 이래? 뭐야? <laughs> 잠깐만, 뭐 이상한데 이거? 티어 왜 이래? 여기? 뭐가 단단히 이상한데 이거 아무리 봐도. <laughs> 나 왜 다이아 잡혀? 뭐지? 세 번이요. 아, 두 번. 아니 잠깐만. 왜, 왜, 나 왜, 잠깐만, 뭐 이상한데 이거 진짜 아무리 봐도. 왜 다이아가 잡혀 진짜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게다가 난 미드럭스네. 아, 조졌다.
였습니다.
나는, 나는 그 정도 실력이 아닌데? 다이아를 만날 실력이 아닌데 왜 난 다이아가 잡혀? <laughs> 아니 무슨, 무슨 이런 황당한 경우가. 오, 뭐야. 이걸 부시 플레이를 한다고? 잡았다. 나이스.
파이브.
저러면은 bottom이고 뭐고 다 꼬이겠다.
음, 피 엄청 깎았죠? 피 엄청 깎았죠? 피 엄청 깎았죠? 물약 많이 먹죠? 우리 mid 약간 tier 이상한데. 사, 이거 tier 있다 한번 확인해봐야겠다. 우리 팀은 다이아인데 상대는 어딘지 체크 좀 해봐야겠어. 어이, 친구야, mana 다 썼네? 아, mana 다 썼으면은 라인 못 밀지. 근데 문제는 정글이 올라프라는 게 살짝 걱정되는데. 왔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.
학살 중입니다.
Good. 이거 밀고 집 한번 갔다 와야겠다. 됐어. 아, <laughs> 나는 수능 일 등급 이러고 있네. 얘네 약간 좀 유키한 사람들일세. 잡았다. 오, nice. 우리 팀원들이 다 잘, 잘하네. 사 kill. 게임 터졌는데 사 kill이면. 에헤이, 내 포탑 너무 건드네 진짜. 기껏 힘들게 게임 잡았는데 조지고 있죠 저쪽은. 아, 이거 에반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까비. 못 맞췄지롱. 까비. 에헤이. 럭스야! 그러면 돼, 안 돼? 올라프를 잡을 수 있는 거야, 이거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에헤이. 에헤이, 에헤이. 깜짝 놀랐네. 아래 올라프인 줄 알고 엄청 시겁했네. 근데 올라프 아까 죽었었죠? 놀래라. 지금 믿겨지지 않겠지만 현재 여기 구간은 다이아입니다.
<laughs> 현재 다이아 게임이고요. 우리 팀만 다이아인지 상대편이 다이아인지 모르겠지만 우리 누구더라? 아까 나 빼고 여기 네 명 중에 세 명이 다이아였는데 다이아도 막 사 이런 게 아니, 다이아 삼 이런 게 아니라 다이아 일이던데? 아까 보니까. 그래서 게임이 일방적으로 터지고 있어요.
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, 때려주고. 나 red blue buff 있구나. 그리고 그걸 뺏겼네? 젠장. 곧, 곧 조만간 죽을 럭스입니다.
I'm fast as fuck, boy.
와, 뭐야? 야, 깔끔하다, 깔끔해. 어. 야. 와, 뭐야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엄청난데? 그냥 게임 수준이 다른데 여기 하는 거 보면은 합류도 그렇고 넣어주는 것도 그렇고 미쳤네. 역시 다이아는 다이아다 이건가? 아니, 일반이야. 일반인데 다이아가 잡혔어. 랭크인데 다이아면은 뭐 말 다 한 거지. 아, 에반데. 맞아, 혼자서 하고 있어. 있어요? 아, 뭔 소리야. <laughs> 저러고 있다 갑자기 훅 들어올 느낌인데 저거. 안 들어오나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뭐야, 다 잡았네? 이거 보니까 우리 팀은 다이아인 것 같은데 상대방은 다이아가 아닌 것 같은 느낌? 이거 전적 좀 봐야겠다. 잠깐만, 이거 이상해. 뭔가 뭔가 아니 왜 매칭 이따구로 되는지가 잠깐 이해가 안 가나 지금. 잠깐만 좀 봐야겠다. 아니 아무리 아무리 저거라고 하지만 일반인데 <laughs> 아무리 그래도 지 다이아 구간이 잡히면 어떡해. 여기 있다. 자, 랭크가 어, 말이 안 되는데 봐봐. 자, 내가 bronze 이고 <laughs> 자, 자, 랭크를 설명을 해드릴게요. 내가 bronze 이고 정글이 다이아 이고 얘가 아칼리가 다이아 삼이고 그 다음에 여기 원딜이 다이아 삼이고 얘가 삼백오십일 렙인데 상대편은 골드랑 플레, 플레 이, 플레 사, 플레 일, 플레 사가 만났는데? 이게 말이 되는 거야? 아니 왜 일반 매칭에서 그따구로 잡혀? 이랬는데 다이아 또 잡히면은 진짜 이거 뭐가 이상한 거야. <laughs> 이거, 이거 진짜 뭐가 이상한 거야 이거는.